그곳에 머무는 것만으로 하이엔드 세계 일주가 완성되는 리조트가 있습니다. 이천이십 년 드디어 대한민국에서도 반얀트리 그룹의 ownership을 가질 수 있는 시대가 열립니다.
오늘 집하는 언니가 나온 곳은요, 워너비 휴식처라고 제가 <laughs> 이야기를 하고 싶은데요. 강원도 속초 너무 아름다운 곳이죠. 속초에 있는 반얀트리 그룹에서 위탁 운영하는 카시아 속초 모델하우스에 나와봤어요. 너무너무 정말 갖고 싶은 그런 휴양지인데요. 일단은 우리가 아이쇼핑부터 하도록 할게요.
네.
<laughs> 여기 설명은 담당하고 계시는 팀장님이 설명을 또 해주실 거예요. 도움 좀 받아볼게요.
네. 저희가 지금 호텔 여정을 즐길 때 체크인이란 걸 하는데요.
네. 네네.
체크인은 보통 로비에서 여정을 통해서 기다려서 이렇게 하셔야 되는 번거로움이 있었는데, 저희는 그렇게 하지 않고 주차장에서 바로 올라와서 내가 간략하게 기계 앞에서 체크인을 하고 여정을 즐길 수가 있기 때문에 여행이 굉장히 컴팩트해졌고요.
네. 음. 음. 네. 아, 그러니까 프런트 데스크를 거치지 않고 셀프로 체크인을 한다.
또 맞습니다. 네.
그런 말씀이시죠? 네.
그래서 굉장히 여행이 여정, 여행의 여정이 컴팩트해졌고 또 더불어서 또 굉장히 프라이빗해졌습니다.
네네.
굉장히 비밀적으로 이렇게 되고요.
네, 그런 부분은 참 좋네요.
네, 맞습니다.
네.
호텔을 운영하는 데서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 같아요. 그런 부분들이.
네.
네. 그래서 지금 제가 안내해 드릴 방은요. 여기 도면을 이렇게 보시면 비 원 타입이고요. 이십사 점 오 평 정도 되는 공간이시고요.
네.
여기는 스튜디오 형태의 이제 스위트룸 형태인데 한번 들어가서 보시겠습니다. 자, 안내해 드릴게요.
그리고 카시아 속초가 타입이 여러 가지가 있죠?
네.
그 중에서 비 원 타입.
네, 맞습니다. 제일 주력 타입인 거고요.
와, 굉장히 넓으네요.
네, 바로 이렇게 레벨 설계가 되어져 있기 때문에 예, 계단을 밟고 올라가시면은 바로 정면으로 바라보는 것이 바로, 바로 정면 갑니다.
네. 네. 이제 바, 실제로 이제 바다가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ocean view를 가지게 되고, 여기가 일반 호텔이 아니라 레지던스라고들 얘기하죠.
네, 맞습니다.
생활형 숙박시설로 호실마다 이제 개별 등기가 되는 거잖아요.
네, 맞습니다.
예, 그러다 보니까 취사시설이 완벽하게 갖춰져 있네요.
네, 맞습니다.
냉장고도 냉장, 냉동실까지 제대로 갖춰져 있고요.
네.
조리도구로 쿡탑 설치돼 있고, 어우, 주방 공간이 <laughs> 꽤 넓어요.
네, 맞습니다. 보통의 이제 호텔들 같은 경우에는 취사가 불가한데 저희는 생활 숙박시설이기 때문에 살림 정도는 아니지만, 아니지만 여행을 오셔가지고 간략하게 식사를 취사를 할 수 있고, 또 아까 말씀해 주신 것처럼 냉장고도 이렇게 간이식으로 조그맣게 비치된 게 아니라 굉장히 웬만한 규모의 냉장고가 붙박이로 다 되어져 있습니다.
네네. 네. 네네. 네. 네. 네, 그냥 뭐 조그만 살림 정도는 <laughs> 해도 될 정도로 여기 오래 와서 그냥 머물러도 되겠어요.
네, 맞습니다.
여름 내내 머물러도 되고, 또 여기 속초가 즐길 거리가 굉장히 많잖아요.
네, 맞습니다.
해양 스포츠 이외에도 설악산도 가까이 있죠.
예, 맞습니다. 저희는 전체 객실이 칠백십칠 객실인데 칠백십칠, 칠백십칠 실 객실 전체에서 오션을 이렇게 마주하면서 휴양을 즐길 수 있고, 또 일부 타입에 대해서는 설악산도 view를 채택해가지고 하시는 호실이 있기 때문에 좀 빨리 오셔가지고 상담을 받아보시면 그런,
네네. 네. 네. 네네. 네. 좋은 호실을 이제 선점할 수가 있다.
네, 맞습니다.
이제 그런 말씀이시죠?
근데 보통 우리가 호텔을 휴양을 즐길 때 뭐 한 mountain view라든지 ocean view라든지 이렇게 딱 개별돼 가지고 이렇게 view를 채택해서 투숙을 하는데, 저희는 그렇게 네, 네, 다,
네. 예. 네. 함께 즐길 수 있는 산과 명산, 우리나라 명산이잖아요.
네, 맞습니다.
설악산 명산이랑 또 동해안 ocean view를 같이 즐길 수 있는 그런 호실도 있고, 또 이 주변으로 컨트리 클럽이 많이 있잖아요. 씨씨가.
네, 맞습니다.
예, 그래서 그런 또,
그러니까 골프 여정을 오셨다가 여기에서 또 휴양을 즐기시고 대포항 인근에서 또 맛있는 식사도 하시고, 네,
네. 예. 네. 아, 맞아요. 여기 또 먹거리가 또 엄청 유명하죠.
네, 맞습니다.
속초에.
그래서 이렇게 다양한, 어, 휴양을 즐길 수 있는 입지에, 좋은 입지에 들어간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음. 거기에 또 반얀트리 그룹이 운영을 하는, 그러니까 위탁 운영하게 되는 카시아 속초라서 더 그 부가가치가 굉장히 커진다.
네, 네, 맞습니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가 있겠네요.
네, 맞습니다.
음.
네, 반얀트리 그룹은, 어, 추가적으로 말씀을 드리면 현재 지금 이십오 개 국가 사십칠 개 영업장을 운영하고 있는 전 세계 최고의 호텔 브랜드입니다.
네. 아, 네.
최고의 호텔 그, 어, 운영 방침을 알고 있고요.
네.
네, 그러면
그 아무래도 그런 노하우로 운영을 하니까 여기 투자로 하시는 분들도 굉장히 높은 수익을 기대할 수 있겠어요.
네, 맞습니다.
히노키탕이 실내에 이렇게 나 혼자만 이 호실에서만 쓰는 거잖아요.
네, 맞습니다.
그러니까 공중, 공중이라 그래야 되나요? 공동으로 쓰는 사우나 시설이 아니라 내, 나만의 객실 안에 이런. 그리고 이 히노키탕에서 바다가 바로 보이겠어요?
네, 맞습니다. 이른, 이른 아침에 일어나서 만약에 저 샤워를 하신다고 하면, 아니면 히노키를 즐기신다고 하면은 바로 일출을 바라보면서 동해 바도 바로 앞에 프론트 베이가 있기 때문에 일출을 바라보면서 이렇게 저기 스파를 즐기실 수 있는 거죠.
네. 네. 네네. 네. 아, 사, 상상만 해도 너무 멋지네요.
맞습니다. 파도 소리 들리고 일출 바라보면서 아침을 너무 멋지게 시작하고 우아하게 시작하는 거예요.
네. 네. 그리고 이제는 요즘 같을 때는 코로나 때문에도 굉장히 휴식 자체도 프라이빗하게 지내고 싶어 하시잖아요.
네, 맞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사우나라든지 아니면 히노키탕 이런 것도 나 혼자만 이렇게 쓸 수 있다는 게 참 좋은 그런 이점이 될 수 있겠네요.
저희는 칠백십칠 객실 전체 객실에 히노키탕이 다 들어가져 있고요.
네. 아, 그래요? 이거 일부 객실에만 있는 게 아니고, 네.
네. 다 들어가 있는데 이 비 원 타입 같은 경우에는 히노키탕이 이 거실에 들어가는 거고요.
네. 네.
그렇게 되면 커플들 간에 이렇게 휴양을 왔을 때는 괜찮지만 가족 단위의 관광객이 유치됐었을 때는 조금 부담스러운 부분이 있을 수가 있어요.
예. 네.
그래서 좀 이따 제가 조금 이따 가족형 형태의 이제 B타입을 한번 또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
아, 네. 아, 네. 여기 이 타입의 부, 부족한 점, 아, 아쉬운 점을 또 보완을 한 타입이 또 따로 있군요.
네, 아쉬운 점이라고 표현하기보다는 가족 형태의 관광객을 유치하기 위한 객실인 거, 그쵸?
그러니까, 음, 용도별로, 아쉬움이 아니라 이제 용도별로, 고객별로 이제 맞춤 형태로 설계가 되어 있다.
네, 네, 맞습니다.
이렇게 볼 수 있겠네요.
네, 맞습니다. 그렇게 이해해 주시면 편할 것 같고, 그리고 팁을 하나 드리자면 반얀트리가 전 세계적으로 가장 일 위인 부분이 있습니다.
네. 네.
독보적인 부분이 스파인데요.
그게 뭘까요?
그래서 우리나라에 없었던 지금 객실 안에 히노키탕을 전체 객실에 다 넣었다는 거는 굉장히 다른 호텔들과 차별점이 되는 이렇게 특화된 부분이겠죠.
아, 네. 네.
네, 그런 부분이 있을 때 이 인근의 다른 경쟁 호텔들에 비해서 고객을 유치하기에 굉장히 좋은 포지션에 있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편할 것 같습니다.
네. 그렇죠. 네. 네. 그렇겠네요. 그럼 우리 패밀리형 타입 한번 볼까요?
네, 네.
네, 팀장님, 그러면 아까 말씀하셨던 패밀리 타입, 비 투 타입이 되겠죠?
네. 네. 네, 맞습니다.
그, 그 전체를 다 구성을 해 놓으신 건 아니고 거실 부분만 구성을 이렇게 해 놓으셨나 봐요.
이, 네. 네, 맞습니다.
네.
여기는 비 투 타입, 쉽게 표현을 하자면 패밀리룸 형태의 이제 B타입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은데요.
네네.
아까 좀 전에 보셨던 비 원 타입 같은 경우에는 거실 공간에 히노키탕이 비치되어 있는 객실이었잖아요.
네.
그렇게 되면 가족 단위의 관광객은 조금 휴양을 즐길 때 부담스러운 부분이 있을 수도 있어요. 여기에서 쉬어.
그쵸. 어르신들 모시고 휴양을 오기도 하고, 예.
네, 맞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해서 가족 형태의 관광객을 유치하기 위해서 지금 보시게 하시면 아까와 차별점이 있다라는 거는 지금 아일랜드 식탁이 아까 비 원 타입 같은 경우에는 이 객실 뒷부분에 있었습니다.
네네.
근데 지금은 거실에 웬만한 규모로 더 크게 자리 잡고 있고요.
네.
아일랜드 식탁이 더 정식적으로 식탁이 아닌 아일랜드 식탁으로 채택돼 있어 가지고 조리를 거실에서 해서 바다를 바라보면서 객실 한 가운데 거실에서 휴양을 즐길 수 있게, 네, 이렇게 해놓은 패밀리 룸 형태의 타입이라고.
네. 네. 음. 여, 여럿이서 왔을 때 이제 식탁으로 쓰기도 하고 거실에서 이제 우리 막 앉아서 막 엉망진창으로 즐기잖아요, 솔직히.
네네, 맞습니다. 네네.
<laughs> 그러니까 바다에서 재밌게 놀다가 또는 산에 등산하고 피곤한 몸으로 오셔가지고 여럿이서 거실이랑 이 넓은 주방 또 아일랜드 식탁에서 맛있는 먹거리 또 즐기실 수 있다는 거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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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맞습니다.
그러니까 수면을 위한 침실 공간은 따로 이제 구성이 되어 있는 건가요?
네, 아까 좀 전에 보셨던 비 원 타입의 뒷부분은 어, 어느 정도 비슷하게 다 똑같이 구성이 되어져 있고요.
네. 네네.
근데 이제 차이점이 있다라는 게 비 원 타입에서는 스튜디오 형태로서 이렇게 오픈되어 있는 공간이었습니다.
네. 네네네.
근데 비 투 타입은 그 독립형 공간이 있는 거죠.
그러니까, 네.
침실이. 네, 그래가지고 좀 구분되어 있다는 차이점이 있으시고요.
음. 가족끼리 왔을 때
네, 가족들이 왔을 때는 이렇게, 네, 맞습니다.
좀 더 편안하게. 네.
거실에서 어, 담소고 나누고, 어, 맛있는 거 먹고 이렇게 즐기시는 분도 있을 수도 있고요.
네. 네. 또 피곤하면 들어가서 또 먼저,
또, 예, 피곤하셔. 등산에 지쳐가지고 주무시는 분도 계실 거고요.
네.
그런 타입에 봤을 때 독립된 공간으로 침실이 공-, 존재하기 때문에,
네. 각자 좀 쉬거나 즐기거나 하실 수 있는 그런 공간이 고-, 제공이 된다는 거죠.
네, 네, 그러니까 여행 오시는 분들이 많으신 경우에는 패밀리룸 형태가 굉장히 조금 실용, 실용적인 부분이 있겠죠.
네. 네.
그렇다고 해서 비 원 타입에 있던 아까 히노키탕이 없는 건 아니고요.
<laughs> 예, 예, 예.
안쪽에 있는 세면실 공간으로 또 들어갑니다.
네. 다음에 좀 숨겨놨다.
네, 맞습니다.
이제 좀 더 프라이빗하게 나 혼자 그냥 남이야 뭘 하든 같이 온 일행들이 무엇을 하시든 나는 그냥 히노키에서 쉴래 이러면은 바-, 서로 방해받지 않고 휴식을 하실 수가 있는 그런 타입이 되겠죠?
네. 네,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그리고 지금 여기 부대 시설에 들어가는 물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사업지 옆에 외옹치 항이라고 있습니다.
네. 네. 네네네.
외옹치항 지하 일 킬로미터 지점에서 미네랄 경도 삼백 도짜리 미네랄수를 추출을 했어요.
네.
약 이천오백 톤가량이고요. 부대 시설에 들어가는 그 물들 미네랄수로 제공될 예정이고요.
네. 네. 아, 전 그, 아, 사우나, 사우나가 아니라 그러니까 히노키나 이런 데에 제공되는 물이 지하수라는 말씀이시죠? 그러니까 온 미네랄수.
미네랄수. 예, 미네랄수 경도 삼백 도짜리 물은 우리가 굉장히 고가로 주고 사 먹는 물입니다.
네. 네. 아,
근데 이제 인근에 다른 경쟁 호텔들이 있을 텐데 그 호텔들의 경우에는 지하수를 쓴다라고 하면은 저희는 미네랄수를 제공해가지고 이 부대 시설을 운용한다라고 하고 스파를 한다라고 하고 씻을 수 있다라고 생각한다면 고객들을 유치하는 데 있어서 굉장히 좋은 포지션에 있는 거죠.
네. 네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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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특장점이 되는 거죠.
아, 네. 물에도 차별화를 시키셨네요.
네, 맞습니다. 그래서
운영, 운영뿐만이 아니라 우리가 와서 그냥 소비하는 물 하나에도 차별화를 시도를 하셨군요.
네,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그래서 운영도 전 세계 최고 운영사가 운영을 하는 거고, 최고의 건설사인 한화건설사에서 건설을 하는 거고요.
네. 예, 예, 예.
최고의 공간에서 최고의 물까지 제공하면서 휴양을 즐길 수 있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많은 분들이 당연히 이제 투자라든지 또 특전이 있다고 들었어요.
네.
그 계약자분만이 누릴 수 있는 특전.
네, 맞습니다.
그런 걸로는 어떤 게 있을까요?
지금 저희가 숙, 그 반, 반얀트리 그룹 카시아 속초를 분양받는 분은 수분양자에 한해서 그 생츄어리 클럽에 자동 가입할 수 있는 특전을 드립니다.
네네. 그건 세계적으로 이용할 수 있는 건가요?
네, 맞습니다. 지금 반얀트리 호텔이 이십오 개 국가 사십칠 개 영업장을 운영하고 있고, 우리나라처럼 사십삼 개는 또 건설 중에 있습니다.
네. 네.
약 구십 개의 호텔을, 어, 회원권 혜택을 받으면서 이용해 보실 수 있고요.
네. 네.
이게 바로 그 카드입니다. 자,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이게 지금 수분양자만 받을 수 있는 이 카드이시고요.
네.
네, 이걸 가지고 무료 숙박도 즐겨보실 수가 있고, 다른 나라, 다른 국가에 있는 반얀트리도 숙박료도 삼십 퍼센트 할인이시고요.
네네. 네.
뭐 식음료도 이십오 퍼센트 할인, 골프장 삼십 퍼센트 할인, 이렇게 특혜를 받으시면서 특별한 혜택을 받으시면서 다른 나라도 연동해가지고 사용해 볼 수 있는 게 반얀트리 카시아 속초를 분양받으신 분에 한해서 드리는 이거는, 어, 센츄리 클럽입니다.
와. 네. 네. 네.
오너십 카드라고 하죠.
음.
그래서 보시면, 어, 하나의 객실을 내, 그러니까 아파트나 상가처럼 부동산 그 등기로 이렇게 소유해 보실 수 있는 거고요.
네. 등기를, 등기를 이제, 네네네.
그리고 반얀트리 홀딩스에서 운영을 해가지고 운영에 대한 수익금을 드릴 거고요.
네.
그리고 또 내가 수분양자에 한해서 일 년에, 일 년 십이 개월 중에 한 달은 무료 숙박을 이 반얀트리에서 드릴 겁니다.
그러니까 결국은 소유와 내가 즐기는 거를 동시에 할 수 있는 그런 투자 물건이 되겠네요.
네, 맞습니다. 굉장히 실용적인 투자처인 거죠.
카시아속초 같은 경우에.
내가 즐길 수도 있고 수익도 받아볼 수 있는, 게다가 회원권 혜택까지 누려볼 수 있는 일거삼득의 이제 혜택을.
네. 네. 그리고 여기 홍보관이 있는 위치는 지금 강남구 청담동이죠?
네, 학동 사거리 인근에 저희가 모델하우스를 구비해가지고 운영 중에 있고요.
네. 네. 방문하실 분들은 미리 예약을 하셔야 되죠?
네, 맞습니다. 저희는 백 퍼센트 어, 예약제로 운영되고 있고요.
네. 네.
네, 브이브이아이피 의전하면서 잘 안내해드리고 있으니까 지금 저희가 일반 분양은 단 하루 만에 완판을 했어요.
네.
그렇기 때문에 빨리 이제 회사 보유분 있는 거 안내해드릴 수 있는데 빨리 오셔가지고 상담을 받으시는 게 좋으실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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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얀트리 그룹에서 운영하는 카시아 속초. 관심 있으신 분들은 예약하는 거 잊지 마시고 홍보관은 위치 다시 한번 말씀해 주세요. 홍보관 위치를.
네, 그 저희가 지금 청담동 학동 사거리 인근에 저희가 모델하우스를 구비하고 있습니다.
속초에는 없죠?
네, 속초는 없습니다.
예.
대한민국의 카시아 속초에 대한 모델하우스는 단 청담동 한 군데 있습니다.
예. 카시아 속초에 관심 있는 분들은 속초에는 현재 뭐 상담을 하실 수 있는 그런 홍보관이 있지를 않아요.
네, 맞습니다.
반드시 강남으로 오셔야 되니까 미리 예약하는 거 잊지 마시고 카시아 속초 좋은 투자처 놓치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럼 오늘 집하는 언니 다음에 또 다른 영상에서 다시 뵙도록 할게요. 항상 행복하셔야 되는 거 아시죠?